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골드 종목으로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50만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무리 골드 선물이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대추세는 상승 추세라고 하지만 항상 무조건 오르기만 하는 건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내려가기도 한다는 거죠. 꽤 크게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이 골드 종목으로 내가 매수만 해서 수익을 낼 게 아니라 매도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아무리 상승 추세라고 하더라도 꽤나 큰 폭으로 중간에 하락하는 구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무조건 매수로만 대응하다가 크게 떨어져가지고 고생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추세를 실시간으로 알아야 돼요. 추세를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내가 내공이 높다, 나는 뭐 감이 좋다 이러신 분들은 나는 지금은 상승 추세일 것 같아, 지금은 하락 추세지, 이런 식으로 뭐 감정으로 이렇게 매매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간혹이 아니라 그런 분들이 좀 대부분이죠. 그래서 한번 본인 계좌를 살펴보시면 수익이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다가 아니라 꾸준히 손실나고 있거나 아니면은 수익도 아니고 손실도 아니고 애매하게 이렇게 계속 그냥 거래만 하고 계시는 무슨 중독자 마냥 그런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우리는 단순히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여기다가 돈과 시간을 투자하고 있으니까 시간이 가로축이고 그 다음에 세로축이 내가 누적 수익 프로핏이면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수익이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야지 누적 수익이 될 것이고 그 시간이 흐름으로써 나의 가치가 수익으로 보상을 받게 됨으로써 좀 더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실시간으로 추세를 알기 위해서는 제가 만든 프로그램과 같은 시스템 차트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하도 뭐 이걸 벌써 10년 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빨간 띠하고 파란 띠 많이 보셨을 거예요. 보신 분들은. 또 어떻게 하는 거냐? 빨간 띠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으로 바뀌면은 그냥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만 하시면 됩니다. 매도 어디서? 검정선 위에서 파란 색깔 봉 보일 때 이렇게 매도했고 손절매를 설정합니다. 30틱. 매도했고 손절매 설정했는데 손절매가 안 된 상태에서 쭉 계속 하락하게 되면은 수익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매도가가 이렇게 수평선 보시면 오른쪽에 193이다 라고 할 때 매도했으니까 손절매 안 되고 내려가면은 수익이 되는데 얼마나 내려가야 되냐라는 거죠. 단타 수익이 60틱이래. 그러면은 93에서 6을 빼면 몇이에요? 87. 여기까지 내려가면은 단타 수익이 나온대. 그러면은 한계가 지금 얘가 지금 3분봉으로 세팅되어 있으니까 약 30분 만에 벌써 단타 수익이 60만원 넘고 70만원 좀 넘겠죠. 대충 그냥 60, 70만원 하고 그렇게 해서 단타 수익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럼 그 다음 뭐예요? 추세를 끌고 가야죠. 추세를 끝까지 극대화해야죠.
내가 거래를 한 계약을 하든 두 계약을 하든 여러 계약을 하든 단타 매매 위주로 하더라도 추세 매매 한 계약 정도는 꼭 좀 잘 할 수 있는 트레이더가 되는 게 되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추세 포지션이 이 해외 선물에서 미쳐버려가지고 한 번에 1계약에 300만원, 1000만원 이렇게 수익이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초보자, 좀 거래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그냥 무조건 단타, 초단타, 5만원, 10만원, 오늘도 반찬값 벌었다, 오늘도 뭐 일당했다 이러면서, 물론 그게 나쁘다라기보다는 좀 그렇게 해서 수익 계속 쌓는 것도 좋죠. 하지만 꾸준하게 수익을 많이, 조금 더 많이 쌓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추세로 한 번에 100만원, 200만원, 500만원, 1000만원 수익이 되면은 수익이 더 많이 쌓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뭐 매도한 다음에 떨어져라 떨어져라 기도하고 매수한 다음에 올라라 올라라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기술적으로 하자는 거죠. 통계적으로 유리한 방법으로. 어떻게? 단타 청산하고 나서 파란띠가 위에 따라 내려와. 그러면은 이거 올라올 때 청산해주는 겁니다. 언제까지? 끝까지. 그냥 딱 시간만 지나면 돼. 시간은 누구 편? 내 편. 이게 바로 시간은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수익이 계속 증가하던지 일부 수익을 보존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청산하는 추세 포지션은 얼마냐? 여기가 93이고 150틱 내려갔으니까 추세 수익이 얼마 정도 되는 겁니까? 170만원, 180만원. 아니지, 환율이 미쳐버려가지고 100틱이 130만원이고 50틱 더 더하면은 60, 한 190만원 되겠네. 약 200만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내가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 더했을 때 총 수익이 250만원, 280만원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수익이 꽤 괜찮다. 그러면 이 매매 방법을 내가 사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공부를 하는 방법을 배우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소소하게 월 500만원 수익 내기 공부하고 싶다, 이러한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간단 자기소개 성함 이렇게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